드린 후 삶으로 돌아가 삶으로 주님께 예배드리네. 나의 삶은 주님 앞에서 얼마나 진실한 예배였을까. 예배를 드릴 때 만난 주님은 내 삶 속에 늘 함께 하시지. 교회를 떠날 때 주님도 떠났던 나를 속이는 예배 이제 그만할래. 아멘 했던 말씀은 삶으로 살아보자. 율법의 잣대보단 따뜻한 사랑을 높은 곳에 오르려는 발 돌이켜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으로 나의 삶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리. 나의 삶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리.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아멘 했던 말씀은 삶으로 살아보자. 율법의 잣대보단 따뜻한 사랑을 높은 곳에 오르려는 발 돌이켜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으로. 나의 삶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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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삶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리.
이것이 내가 드릴 삶의 예배.
샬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매일 성경을 통하여 사도행전을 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초대교회와 사도들의 발자취를 누가가 기록한 책입니다. 특별히 사도들과 교회 성도들을 통하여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고 확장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도들과 성도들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사도행전 9장과 10장을 통하여 복음이 어떻게 나아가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19절입니다. 음식을 먹으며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몇이 있을세. 아멘. 사도행전 9장은 사울의 회심을 이야기하는 본문입니다. 사울은 유대교에 속한 사람으로서 복음과 교회를 박해하던 사람입니다. 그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대제사장 앞으로 끌고 갔으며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데 앞장섰습니다. 그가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기 위해 가던 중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다메섹을 향하던 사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박해하느냐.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바울은 깜짝 놀라 땅에 엎드려 말합니다. 주여, 누구시니이까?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정확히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고 예수님을 만났고 그분을 인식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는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며 식음을 전폐하였습니다. 그때 주의 음성을 들었던 아나니아가 사울을 찾아가 그의 눈을 고치고 그에게 세례를 행하였습니다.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하던 사울은 이제 음식을 먹고 강건하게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20절과 21절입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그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아멘. 기력을 회복한 사울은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깨닫게 되면 삶이 바뀌게 됩니다. 바울에게 예수님은 유대교를 흔들던 이단의 우두머리자 교회는 이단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유대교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행해야 하는 것이었으며 유대교의 열심 회원으로서 사울은 이단이었던 그리스도인들을 잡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복음을 경험하였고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예수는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이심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온 인류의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었으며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부활하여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교회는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자들의 공동체요, 복음을 전하며 진리를 전파하는 공동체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진리를 깨닫게 되자 그의 삶은 변하였습니다. 복음을 경험하게 되자 그는 이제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곧바로 회당으로 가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하였습니다. 복음의 박해자였던 그가 이제는 복음의 전파자가 된 것입니다. 사울은 아무런 대가 없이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를 깨달은 자, 복음을 경험한 자의 모습입니다. 박해자였던 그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며 많은 이들은 놀라고 유대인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합니다.
복음으로 인해 변화를 받은 사울은 박해를 피해 예루살렘으로 이동합니다. 사울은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과 교제하기 원했지만 박해자였던 그를 교회는 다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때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그에게 일어났던 모든 일을 사도들 앞에서 낱낱이 밝힙니다. 바나바의 도움으로 사울은 제자들과 함께하며 예루살렘을 출입하였습니다. 사울은 복음으로 변화를 받았지만 교회 공동체 안으로 들어가기에는 그의 이력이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나 바나바의 도움으로 사울은 교회 안에서 서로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서로 교제하기 위해선 옆에서 함께 해주고 도움을 주는 이들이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나 우리가 있는 일상의 관계 속에서 손을 먼저 내밀어야 할 사람은 없는지 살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사울은 언제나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사람들에게 전하였습니다. 그의 소식을 들은 유대인들은 그를 죽이려고 더욱 힘썼습니다. 결국 사울은 그의 고향인 다소로 보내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는 고향에서 약 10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마지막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바울은 10년 동안 고향에 머무릅니다. 이제 막 회심한 그가 얼마나 뜨거운 열정을 가졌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고향에서 무려 10년이나 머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무리 뜨거운 열정을 가졌다 해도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에서 내가 있어야 하는 곳은 어딜까? 내가 순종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 돌아보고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장례 마지막 일정을 마치는 고 김현석 집사님 가정에 성령의 위로와 또 이번에 새롭게 세워진 집사 권사님과 그 가정의 평안함을 위해 기도하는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우리 같이 해볼까요? 다시 한번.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환난 가난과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참 자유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근심하나 기뻐하며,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
마지막으로 모든 것 가진,
모든 것 가진 자.